안녕하세요. 밥 먹을 때 국 없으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사실 국 끓이는 거 어려워요. 때로는 한 번씩 국 없이도 맛있게 먹었으면, 맛있게 먹어주면 어떨까요? 그러면 우리 주부님들 힘나요. 칼칼하게 해서 뚝배기에 넣고 보글보글보글 해서 먹으면 잘 먹었단 소리 나오게끔, 잘 먹었단 말 나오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압력솥에 안 삶고 꼭 냄비에 삶아주세요. 압력솥은 토종닭이 아니고 아니기 때문에 토종닭은 오래 삶아야 되는 거고, 일반 정육점에서 산 닭은, 일반 슈퍼에서 산 닭은 살, 살 자체가 부드러워요. 압력솥에 삶으면 푹 퍼지거든요. 그래서 안 되고 냄비에 삶으셔야 돼요. 근데 진짜 잘 삶으셔야 돼요. 푹 퍼지게 삶아서 닭곰탕 해놓으면 맛이 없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이시죠? 닭 내장 제거해 주세요. 의외로 이런 데서 잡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리고 통마늘만 넣고 삶을 거예요. 이것저것 넣으면 맛없더라고요. 뼈와 살 분리해 주세요. 물 추가하고 끓여주세요. 이거는 둥둥 떠있는 기름기 걷어내주세요. 그래야 국물이 깔끔해요. 이렇게 끓으면 양파 반쪽만 넣어주고 또 끓여주세요. 뽀얀 국물 우려날 동안 닭살 양념 해볼게요.
다시다는 굉장히 텁텁해요. 골고루 버무려주면 닭살 양념 완성입니다. 부재료로 쪽파랑 매운 고추 들어갈 거예요. 쪽파는 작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매운 고추, 매운 고추도 반으로 잘라서 송송송송 작게 썰어주세요. 다져도 되세요. 한 시간 정도 끓인 것 같거든요. 뚝배기에 양념한 닭 넣고 끓인 닭국물 넣어주세요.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쪽파, 고추, 고춧가루는 넣어 드시면 되세요. 부족한 간은 소금 넣어주면 되세요.